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제가 복귀 영상을 찍은 지 2주 만이죠. 저번 주엔 제가 영상 찍는 시간 생각 못해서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주제는 0에서 무한대까지 sin x제곱분의 1 dx라는 거 문제고요. 블랙펜 레드펜님의 문제인데 이제 나중에 이제 이 문제가 점점 발전해가면서 프리첼의 적분이라는 그런 유명한 적분으로 연기되는 아주 특이한 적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치환을 먼저 해줘야 됩니다. x제곱분의 1을 t로 치환할 건데요. 근데 이제 또 그냥 하면은 또 x 미분하는 x 형태를 다시 t로 변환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x를 루트 t분의 1로 놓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dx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t 루트 t 분의 1 dt가 되겠습니다. 구간 같은 경우에는 x가 0으로 갈 땐 t가 무한대로 가고 x가 무한대로 갈 땐 반대로 t가 0으로 가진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제 치환 다 끝났고 새로운 적분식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구간이 반대가 됐지만 이 식에 마이너스가 있어서 이 마이너스를 없애고 구간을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없애고 2분의 1 앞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sin t 곱하기 t 루트 t 분의 1 dt. 자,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적분을, 둘 다 푸는 적분을 가볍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적분을 하면 요거를 적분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루트 t분의 1 곱하기 sin t 0에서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빼기인데 이제 마이너스가 하나 나와있으니 더하기로 이거 없애고 더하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개를 주고 얘를 미분하면 되겠죠? T분의 코사인 t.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 일단은 여기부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한대를 넣으면 이쪽은 0으로 수렴하는데 이쪽은 마이너스 1에서 0으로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존재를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일단 무한대는 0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0은 어떻게 되냐? 자, 이 부분은 살짝 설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극한 아시죠? 극한을 할 때, 자, 이 정도 공식은 제 구독자분들 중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 여기서, 아니, 일단 들어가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응용을 해볼 겁니다. 요식 같은 경우에는 루트 t분의 sin t입니다. 자, 이렇게 t분의 sin t는 양면에 t 루트 t를 곱해서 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나왔을 때 t분의 sin t 자체는 1이죠. 루트 t는 0으로 수렴하죠. 1 곱하기 0은 결과적으로 0이 되기 때문에 요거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요거 자체는 0입니다. 그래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식만 남았는데, 자, 아까 제가 맨 초반에 말했던 프리첼 적분이 바로 이 적분입니다. 아, 정확히는 프리첼 적분의 두 번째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산 과정에서 나오는 식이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쪽에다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0부터 무한대까지 루트 t분의 코사인 t, dt. 자, 이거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코사인 t를 EIT 제곱으로 변환하는 작업이 필요하거든요. 자, 이 공식은 이 공식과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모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거의 실수 부분만 딴다는 의미로 앞에 R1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 코사인 t를 일시적으로 요 형태로 바꿔놓아서 요 R을 적분 앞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t는 이렇게 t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을 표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곱하기 e의 it dt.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일단 기본적으로 감마 함수의 형태를 보시려면 마이너스를 여기 앞에 붙여야 되는 건데, 어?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없네? 어떻게 해야지? 자, 이럴 때는 i가 마이너스 i분의 1이라는 걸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걸 그대로 응용을 해서 자, 이제 이렇게 감마 함수의 형태가 완성되었습니다. 근데 원래 저희가 알고 있는 감마 함수의 형태는 이 형태가 아니라 여기 i에 마이너스 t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식이 있습니다. Tx, x, n 빼기 1, dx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는 나중에 이렇게 바꾸기가 가능하다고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바꾸면 n 빼기 1 마이너스 2분의 1 하면은 이 n은 2분의 1 되겠죠. 감마 2분의 1 t의 마이너스 n분의 1제곱은 자, 이거를 그대로 해보면은 re 위에 기초 공식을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x가 t라고 가정을 하시면 되고요. X가 t인 상황에서 마이너스 tx는 tx에서 t가 마이너스 i분의 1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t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 되어 있는데 x가 t라 했으니까 그럼 n 빼기 1이 마이너스 2분의 1 됩니다. 그렇다면 n은 자동적으로 2분의 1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감마 2분의 1 곱하기 t의 마이너스 n분의 1 그리고 t가 i분의 1이니까 i분의 1에 오, 잠깐만요. 이거 오류가 있어요. 이거 n입니다. 여기 이렇게 i분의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 빼야 됩니다. 왜냐면 저는 e의 it 제곱 형태를 만들어서 바꿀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그래서 감마 2분의 1 r e i분의 1의 마이너스 2분의 제곱. 자, i를 일단은 e의 형태로 어떻게 변형을 하느냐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자, 일단 i가 e의 2분의 i 파이로 써 있습니다. 왜냐면 마이너스 1이 e i 파이 제곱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변형을 하는데 i분의 1은 앞에서 마이너스 붙여야겠죠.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e의 마이너스 2분의 i 파이 제곱 거기에다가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면 이렇게 변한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마 2분의 1 곱하기 re 2의 4분의 i 파이 제곱인데 i는 여기서 있고 그럼 나머지 t는 4분의 파이가 되겠죠? 그럼 코사인 4분의 파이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마 2분의 1은 루트 파이입니다. 제 영상에, 제가 몇 년 전 영상에 나와 있으니 그걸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파이 곱하기 코사인 4분의 4 파이. 요 코사인 4분의 파이는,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2분의 루트 2파이가 되겠습니다. 제가 복귀하고 나서 첫 영상을 찍었는데 확실히 카메라 앞이 오랜만이라 많이 떨리기도 했고, 긴장도 많이 하고 말실수 많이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실수들을 천천히 줄여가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퀄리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